엘투, 엘쓰리 스위치 구축 파트 투. 본점과 지점이 연결되지 않거나 회사의 지점이 점점 늘어날 때 혹은 다른 회사를 합병했을 때 어떤 라우팅 프로토콜을 선정해야 할까요? 또한 정보 유출과 같은 위험으로부터 네트워크를 보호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? 본 과정은 이처럼 회사원과 교수님의 문답형 강의를 통해 문제를 제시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핵심 이론과 네트워크 명령어 예시를 공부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문제를 직접 해결해 보기 위해 시스코사에서 제공하는 패킷 트레이서를 이용하여 네트워크 장비의 구성 및 네트워크 시뮬레이션을 해봄으로써 다양한 네트워크 환경에 맞는 라우팅 프로토콜을 선정하여 네트워크를 동작시킬 수 있으며, 네트워크의 보안을 지원하기 위한 access list나 NAT, 브이피엔을 구성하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럼 학습을 통해 네트워크 전문가로서의 실무 능력을 향상시켜 보세요.